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. 관계운이 좋아요. 캠이 멈췄어요. 멈춘 게 아니라, 멈춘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글 보고 지금 이걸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어요. 캠 안 멈췄어요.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걸 고민하고 있었어요. 와, 새벽에 소개팅 안 하고 타로 접으려니까 졸라 어색하네. 이게 뭐 하는 거지? 이게, 이게 소개팅 방송인데 생 노가리에 타로를 보고 있네? 씨발, 이게 뭐 하는 거지? 시간 끌기라고 생각하세요. 어차피 재미로 보는 거니까. 간다? 이거는, 이거는 김호찌, 김 회장님 거, 이거는 사모님 거. 누구부터 깔까요? 저 한 번 더 보고파요. 네, 보세요. 이거는 회장님 거, 이거는 사모님 거. 누구, 누구부터 깔까요? 회장님이요? 아, 이거 좀 직설적으로 얘기해드려요? 좀 걸를까요? 직설적으로 얘기해드릴까요? 걸를까요? 곤란하네. 직설적? 저 솔직히 잘 몰라요. 그냥 편하게 직설적, 오케이. 상대방이, 네, 상당히, 뭐랄까, 호감을 느끼고, 이게 엠파이어거든요? 그러니까 그 사람의 존재감이 나한테 상당히 커요. 네, 지금, 뭐, 이상형에 가깝다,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뭐냐면, 이게 뭐냐면 고난 카드거든요? 어, 사, 상대방이 좀, 뭐랄까, 좀 다가가, 다가가는데, 알아가는 단계니까 지금 이 카드는 그렇게 나쁜 카드 아니거든요?
이 고민, 고, 고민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. 고민, 고난 카드. 그러니까 본인이, 아, 편하다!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않고요. 그러니까 주의 깊다, 뭐 조심스럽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카드 두 개를 보면 상당히 호감을 느끼고 있는데, 호감을 느껴서 본인이 조심스럽고, 어, 뭐 잘해주고 싶고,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사모님 거 깔게요. 아, 사모님, 사모님 나와보세요. 사모님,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사모님 나오세요. 사모님? 사모님 나오세요. 사모님, 글 쓰세요. 사모님 글 쓰세요. 회장님하고, 회장님하고 뭔가 대화를 더 하고 싶으세요? 더 알고 싶으세요? 맞죠? 뭔가 조언 듣고 싶고, 뭔가 더 깊은 대화 하고 싶고, 그렇죠. 네, 대화, 커뮤니케이션 부재라고 나오는데요. 뭔가 더 알아가고 싶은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 나와요. 이야기 이렇게 많이 안 걸렀어요? 다 됐죠, 이제.